전투에서 용맹을 발휘하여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전후 여러 차례에 걸쳐 국회의원으로 활동하였으며 대한민국의 국방, 안보 정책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특히 민주당 출신이었으며 국회의원으로서 법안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한 경력이 있습니다.
최희태 집사님, 혹시 민주당 지지자시나요?
저는 주님만
나라 퀴즈쇼 시작합니다!
어제 얘기했던 거랑 다른.
자, 최희태 집사님, 대학 전공이 건축 설계이시고 현재 일도 호텔 설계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건축을 공부하신 지는 대략 몇 년 정도 되셨나요?
어, 지금 건축 공부를 한 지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건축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건축물을 보시는 눈도 다른 사람에 비해 남다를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어, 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건축물 중 가장 잘 지은 것 같은 건축물을 고르시오!
아니, 어제랑 다르잖아요. 아, 주님만이 아십니다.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만 골라주시죠.
어, 그래도 이 삼각형이 이제 삼각형이 괜찮은 것 같아요. 스핑크스. 네. 삼각형 때문에. 네.
삼 번.
아무런 이유 없이 삼각형 때문에 단지, 예. 삼각형이 안정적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안정적인 구조적으로.
알겠습니다. 삼 번 스핑크스 무슨 건축물인가요?
스핑크스는 원래 그리스의 미술 및 설화 속에 나오는 상상의 동물입니다. 암사자의 신체에 인간 여성의 머리, 독수리의 날개와 뱀의 머리가 달린 뱀 꼬리를 가진 인면사자로 주로 묘사된다고 합니다.
최희태 집사님이 직접 디자인하신 건물도 있다고 들었는데 약간 이런 사상이 반영되신 건가요?
사실 무근입니다. <laughs>
잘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 발언과 무관합니다. 최희태 집사님, 저희 기독교에는 많은 중요한 기념일들이 있는데요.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그렇죠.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 이 기념일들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럼 바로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가장 중요하지 않는 기념일을 고르시오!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네,
제발!
선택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중요하지 않는 날, 네. 중요하지 않는 날, 네, 아, <laughs> 중요하지 않은 날이 없어요. 없는, 없어요. 없죠. 꼭
없는데 고르셔야 합니다.
중요하지 않는데 일단 일 번 그냥 일 번으로 그냥 고르겠습니다. 일 번. 네. 아, 아, 이, 이 번, 구, 이 번. 아, 삼 번, 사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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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 번 하겠습니다. 일 번. 네.
일 번 추수감사절 어떤 기념일인가요?
추수감사절은 일 년 동안의 수확물과 추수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개신교의 기념일로 미국에서 일 년 중 최대의 명절이라고 합니다.
주님은 아시죠?
평소에 기독교 기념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는지 잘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문제 많습니다.
이제 다른 분을.
아니요, 아니요. 하셔야 됩니다. 자, 최희태 집사님, 저희 교회에 대한 사랑이 정말 크시지요?
아, 아멘.
그러면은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우리 교회의 교단 마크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아니, 이건, 아니, 당연히 사 번. 사 번 아닌가요?
너무 어려우시다면 목사님 찬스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겠습니까?
네, 그럼 찬스 사용할까요?
그럼 몇 번인지.
아, 사, 사. 아, 예, 예수교 장로회라고 써져 있습니다. 삼 번. 아, 참. 여기가 예수교 장로회 계십니까? 예. 예. 여기에 다, 아, 여기도 예수교 장로회라고 돼 있고, 아, 여기도 장로회, 장로회, 아, 없는 거. 네, 사, 일단 사 번 한번. 네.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아, 네. 아, 웃, 웃으시라고, 네. 웃어주세요!
저희 교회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넌센스 퀴즈입니다.
문제 나갑니다. 소가 죽으면?
죽소.
넌센스입니다.
넌센스.
다이소.
다이소 정답입니다. 자, 그럼 강아지가 죽으면?
가, 가, 강아지가 좀, 음, 음, 어, 독,
떠오르는 거 아무거나 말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어, 어, 강아지가 죽으면 멍, 모르겠습니다. 멍, 음, <laughs> 아, 멍, 어, 네.
아무거나 말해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강죽? 아무거나 얘기했습니다.
강아지가 죽으면 슬프겠지요. 강아지가 죽었다는데 강죽이라고 농담 따먹기를.
저도 슬프긴 한데.
강아지가 죽으면 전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천만 반려인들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했을 텐데 강죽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넌센스 퀴즈를 더 하려 했지만 너무나 슬픈 마음에 진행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보너스 퀴즈. 보너스 퀴즈는 대답만 하셔도 최희태 집사님의 이름으로 선교지에 십만 원이 기부가 됩니다.
아멘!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하시...
도전! 네.
좋습니다.
십만 원.
요즘 저희 교회 설교 말씀 참 은혜가 되지요. 그럼 문제 나갑니다. 가장 재미없는 설교 골라주세요! 회승이 걸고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교회 안 나오겠습니다.
넌센스 퀴즈여서 꼭 대답을 안 하셔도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다 좋은 설교고 너무나 은혜를 요즘 많이, 예.
포기하시면 십만 원 기부가 날아갑니다.
예. 십만 원 위에, 네. 제가 십만 원을 내겠습니다. 주님 아시죠?
선교지에 있는 어린 양들을 위해 기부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 아쉽네요.
아니, 내가 낸다고.
이번 한파가 역대급이랍니다.
아니, 이건 내가 낸다고.
잘 알겠습니다. 최희태 집사님, 거울 보면서 혹시 무슨 생각하십니까?
오늘 하루도 살아야겠구나. 이 얼굴로.
네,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본인과 가장 닮은 연예인을 고르시오!
저기, 어, 찬스 없어요?
본인과 가장 닮은 연예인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도 어, 저는 쌍꺼풀이 없습니다. 쌍꺼풀이 다, 네. 그래도 비티에스의 B, B, B.
저희는 이 발언과 무관합니다. 최희태 집사님께서 본인과 가장 닮았다고 생각한 연예인은 비티에스의 V였습니다.
그만, 이제 그만해도.
마지막 문제 남았습니다. 최희태 집사님, 혹시 좋아하는 여자 연예인 있으십니까?
여자 연예인 잘 모릅니다.
떠오르는 한 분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떠오르는 한 분이요? 여자 연예인. 여자 연예인 중에 이영애. 예, 예쁘시죠?
그분 눈, 코, 입이 참 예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눈, 코, 입이 가장 예쁜 사람을 고르시오!
음, 일 번하고 이 번은 아닌 것 같고, 삼 번. 삼 번, 삼 번 하겠습니다.
최희태 집사님 삼 번 누군지 보여주시지요. 최희태 집사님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여자 연예인은 삼 번 비케이였습니다.
여보 사랑해! 어디 있어?
보기 중에 보기 중에 아내분도 있으셨는데 가볍게 무시하고 다른 분을 고르셨군요. 다음 생에는 꼭 고르신 분과 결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락퀴즈쇼 어떠셨나요?
참 은혜가 되고 감사한, 네, 감사한 예배 같습니다. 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하지만 그 실수가 사람을 대변하진 않습니다. 오늘의 나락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